아, 나도 이런 좋은 노래 갖고 싶다. 나를 표현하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아, 그래, 작곡가 선생님을 찾아가서 이런 좋은 노래를 만들어달라고 하자. 그래, 생각났어. 가자. 안녕하세요.
어, 안녕, 궁금아. 너 왜 이름이 궁금이야?
아, 저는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이름이 궁금이에요.
어디서 왔어?
아, 저는요, 저기 외계 행성에서 지구로 왔고요.
응.
사실 외계인이에요.
외계인이야?
네, 위대한 생명체를 찾으러 지구에 왔어요. 위대한 생명체를 사실 많이 찾긴 찾았거든요.
응,
근데 아직도 저는 더 위대한 생명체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더 열심히 찾아야 돼요. 되게 위대한 생명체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와! 자기 입으로 대놓고 위대하다.
근데 궁금아, 너 외계인이잖아?
그쵸, 저 외계인이죠?
근데 너네 별에서는 우리 별 사람들도 다 외계인이잖아.
그러네요.
지구 별에서 사는 게 힘들고 외롭진 않아?
힘들고 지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 더더욱 꿈과 희망, 그리고 힘이 날 수 있는 그런 음악을 꼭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럼 날 잘 찾아왔어. 곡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요?
응. 그러면 우리 비트를 한번 들어볼까?
궁그미, 궁그미, let's go! 야! 외계 행성에서 궁금이가 와서 위대한 생명체를 찾고 있는 궁금이. 야, 궁금이 너무 외로워. 엄마 보고 싶어. 별로예요.
별로라고?
아, 나쁘진 않은데요. 아, 전혀 안 꽂히고 있어요, 지금. 아, 왜냐하면 제가 외계 행성에서 아티스트 좀 활동을 했어요.
응. 음,
낮에는 래퍼 같아요. 아, 지금 저 일부러 시험하신 거 아니죠?
오케이. 그럼 또 들어볼래? 하나 더?
고맙습니다.
어때?
완전 별로예요.
이렇게 신나게 춤춰놓고?
제가 뭘 했다 그러세요?
마지막이니까 이거 말고는 이제 없어.
없어요?
응.
아, 그럼 마지막 비트인데 좀 저랑 어울릴까요?
일단은 비트를 틀어줄 테니까 너가 마음 가는 대로 프리스타일을 해봐.
프리스타일이요?
응.
아, 그런 건 진짜 자신이 하나도 없어요. 완전 자신 있어요. 야, 궁금이. 궁금이는 궁금한 걸 좋아해서 궁금이. My name is 궁금이 question. Yo, 지구.
온 지 벌써 2년, 3년, 4년 지나가고 있는 지금은 우리의 2년. 잘 못하겠어요.
충분히 잘한 것 같아.
알고 있어요. 부끄러워. 근데 진짜 이렇게 해보니까 무슨 내용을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응. 너가 방금 프리스타일로 뭐 question, 뭐 난 궁그미, 뭐 위대한 생명체 이런 얘기들을 했으니까 그런 키워드를 잘 뽑아서 이제 가사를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아.
네. 우리 사는 지구 어느 곳에나 위대함이 가득. Question question 궁금이는 위대해. 내가 찾는 이야기가 너도 좋고 공감 가면 좆대꾸알.
조금 가사로 쓰기에는 너무 유치한 그런 느낌도 있어서 조금 수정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조금 수정할 거예요? 많이 수정할 거예요?
많이.
아이.
내가 너 가사 보고 생각이 났는데 너가 계속 뭘 찾고 다니잖아.
네네. 위대한 생명체 찾고 있어요.
We find, we find 이런 걸 계속 얘기하면 어떨까?
괜찮은데요?
We find, we find, yeah. 막 이런 느낌? We find, we find, we find.
좋아요.
또 뭔가 we find를 반복하는 느낌?
너무 좋아요. 오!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
진짜?
오!
진짜 좋아?
빨리 작업해요, 작업! We fine, we fine, yeah.
We find, we find, yeah.
와! 위대한 생명체를 찾아 지구.
오버는 하지 말고. 아, 뒷단 할 때 어, 뒷단 이렇게 한 번 더 해볼게. 진짜 너무 느려. 자, 연습해볼게. One, two.